그래서 사실 제일 어려운 환자분이 그냥 다 아프다 라고 얘기를 해버리시면 사실 너무 어렵습니다. 너무 어렵고, 아, 다리가 다 아파요 이러면은, 아, 이게 다리가 다 아프면은 안 되는데. <laughs> 안녕하세요. 시원한 척추 건강을 전해드리는 척추사이다입니다. 간혹 이런 분들 있지 않으신가요? 다리가 너무 오랫동안 아파서 다리 치료만 엄청 오래 받다가 나중에 알고 봤더니 다른 문제가 있다든지 하시는 분들 가끔 있으시지 않나요?
네.
그런데 그런 분들은 허리 이제 디스크나 아니면 협착증 같은 게 있는 분들이 있는데, 아니 나는 다리가 아픈데 왜 허리를 치료하려고 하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요즘은 별로 없지만 가끔 계십니다. 그래서 오늘은 척추 문제 때문에 생길 수 있는 다양한 통증 양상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고자 합니다.
뭐 저 같은 경우도 그렇지만은 앉았다 일어날 때 여기 엉덩이 부위, 저희끼리는 엉치라고도 하죠. 그 부위가 당기고 아플 수 있는데 이게 이런 경우에도 허리 문제일 수 있을까요?
사실 가장 흔한 게 허리겠죠. 그럼 그쪽 부위는 진짜 말 그대로 허리부터 여기 엉치 요쪽으로 이렇게 이어지는 요 라인, 이쪽 라인이 불편해서 병원에 오시는 환자분들이 사실 되게 많고, 그래서 MRI 찍어보면 협착이 있거나 디스크가 있거나 허리 쪽에 문제가 있으신 경우가 되게 많은 걸 경험을 합니다.
허리 디스크나 이제 협착이 심해지면 불안정성도 같이 동반될 수 있는데, 그런 경우에는 이제 뼈끼리 흔들리면서 생기는 통증, 그게 한참 앉아 있다가 딱 일어나면은 허리를 못 핀다, 아니면 통증이 유발돼서 한참을 저리다, 이런 분들은 정밀 검사를 해보면 거의 대부분은 디스크나 협착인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또 사실은 더 흔하게 보이는 게 허리는 안 아프고 다리만 아픈데 이게 허리 문제이실 수 있을까? 그것도 많이 궁금해 하시는 것 같아요.
우리가 척추신경이 있으면 메인 큰 우리가 줄기가 있고, 거기서 양쪽으로 신경근이 이런 식으로 빠져나가서 빠져나간 이후에 뭐가 됐든 간에 신경이 압박을 받으면 허리 쪽의 통증보다는 다리 혹은 뭐 팔 이런 식으로 증상이 나타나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를 저희가 정밀 검사를 해봐야 또 알 수 있는 부분이고, 그래서 신경을 어쨌건 간에 누르고 있는 원인을 해결해 드리면 증상이 좋아지는 걸 되게 많이 경험을 하는 것 같습니다.
환자분들이 이해하기에는 이게 허리 때문인지 다리 때문인지 혈관 때문인지 좀 애매하게 생각하는 부분들이 있는데, 예를 들면은 저는 발바닥만 저려요, 뭐 이런 분들도 처음에는 족저근막염인 줄 알고 치료를 했다가 발목 문제인 줄 알고 치료를 했다가 나중에 이제 저한테 오셔서 정밀 검사를 해보면 결국은 협착증이었던 경우도 꽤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 식으로 이제 신경이 눌려가지고 생기는 우리가 그런 방사통이라고도 얘기를 하잖아요. 그 디스크에서. 그러면 이제 방사통도 있고 연관통이라고 얘기하는 부분도 있고, 그 통증이 사실은 조금 다르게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은데 교수님께서 좀 간단하게 설명을 좀 해주시면.
이런 거는 항상 어려운 것만. 네. 다들 아시겠지만 방사통 하면은 대표적인 게 허리 디스크 생각을 많이 하십니다. 디스크로 인해서 신경근에 문제가 생겨서 이제 그로 인해서 뻗치는 양상의 통증, 다리 가쪽이나 뒤쪽으로 당기면서 아프다든지 뭐 찌릿하다든지 전기 쏘는 것 같다든지 그런 것들이 일반적으로 방사통이라고 하고, 연관통이라고 하는 거는 신경근 문제보다는 거기에 연결되어 있는 다른 신경의 자극이 가해지면서 이제 그거랑 유사한 부위가 아픈 경우들이 있습니다. 대표적인 게 심근경색 있을 때 팔 아프고 뭐 턱 아프고 한 이상한 증상이 있는데 이제 그런 것들이 연관통의 대표적인 것이고, 허리에서 가장 흔한 건 아까 엉치 통증 말씀하셨는데, 엉치라고 하면은 허리 아래쪽부터 엉덩이 부분까지 해서 좀 광범위한 범위로 아픈 경우에 후관절에 문제가 있어서 후관절 통이 있어서 보통 움직일 때 많이 아픈 경우들이 있고,
저희가 이제 딱 환자분을 진찰을 하면서 아, 대충 어느 마디가 어떻게 안 좋으시겠구나를 사실 예측을 좀 해보잖아요. 사실 그런 거를 예측을 할 수 있는 거는 해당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인 거고, 좀 거기에 대해 가지고 오늘 자세하게 좀 얘기를 한번 교수님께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그 신경마다 담당하는 구획 같은 개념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 이제 아픈 데를 손으로 이렇게 쭉 한번 짚어보라고 많이 여쭤봅니다. 그래서 뭐 대표적으로 이제 5번 신경 문제가 많으니까 요추는 다리 가측 혹은 약간 뒤쪽으로 해서 발목 복숭아뼈 바깥쪽 해서 뭐 발등 아니면 엄지까지 이렇게 아프다라고 하시면은 아, 그 부위에 문제가 있구나라고 추정을 하고, 손 같은 경우에도 뭐 손가락이 있으면 엄지나 검지 쪽이랑 새끼 손가락 쪽이랑 비교했을 때 어느 쪽이 더 그러신 것 같냐 이런 거를 물어봐서 이제 어느 구획이 더 불편한지 좀 파악을 합니다. 하는데 목은 사실 해부 논문 같은 거 보면은 되게 변이가 많아서 잘 안 맞습니다. 잘 안 맞아서 이거는 실제로 검사해서 좀 상담을 해보시는 게 좋기는 합니다.
허리 디스크는 좀 특징적인데 목 디스크인 경우에 좀 특징적이지 않은 증상들도 목 디스크로 인해서 생기는 경우가 많거든요. 예를 들어 두통. 네. 나는 그냥 두통인가 보다 하고 사셨는데 목 치료를 하고 좋아진 분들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혹시 그런 경험들이 있으신가요?
저는 아무래도 그런 분들보다는 척수병증 있는 분들이 많고, 그렇다 보면은 허리도 아플 수 있고 발바닥 저리고 이런 것도 있을 수 있습니다. 있어서 그냥 허리 치료만 계속 하다가 안 나아서 이상해서 목 찍어 보면은 목에 이상이 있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있어서 이제 아무래도 목 자체가 위쪽이다 보니까 사실 그 밑으로는 이상할 수 있잖아요. 뭐든지 간에.
증상이 생길 수 있죠.
그래서 그런 것들이 아무래도 비율적으로는 조금 더 높은 것 같습니다.
아까 두통 얘기하셨는데 실제로 이 후두부 쪽으로 올라가는 이런 감각신경 같은 경우는 우리 뒤쪽에 있는 근육이 많이 경직이 되거나 하면 그것 때문에도 실제로 두통이 많이 생기잖아요. 그래서 이 상위 경추 쪽에 주사치료 같은 걸 좀 해드리거나 실제로 아예 그 후두신경 올라가는 쪽으로 이렇게 주사치료 같은 걸 좀 해드리면 두통이 생각보다 많이 좋아지는 걸 경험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그런 걸 하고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 눈 옆에가 당기는 증상이 있었어요. 뭐 약치료, 뭐 물리치료, 침도 맞아보고 다 하셨는데 안 나와서 그냥 포기하고 사셨다가 어쨌든 목이 아파서 오셨는데 목 치료를 하고 그게 좋아진 경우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게 경추는 정말 좀 다양하게 증상이 우리가 예측하지 못하게 나타날 수 있다는 거를 꼭 염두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또 비특이적이긴 한데 연관통으로 어금니 쪽 신경 쪽으로 증상이 와서 치과를 갔는데 정상인데 너무 아프니까 실제로 발치까지 하시는 분도 본 적이 있거든요. 근데 알고 보니까 경추 때문에 아픈 적이 있어서 뭐 흔치는 않지만 신경을 좀 써봐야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그래서 사실 제일 어려운 환자분이 그냥 다 아프다 라고 얘기를 해버리시면 사실 너무 어렵습니다. 너무 어렵고, 아, 다리가 다 아파요 이러면은, 아, 이게 다리가 다 아프면은 안 되는데. <laughs>
근데 MRI를 찍었는데 MRI 상에서도 다 나빠. 그러면 진짜 아, 이거 어디를 어떻게 치료를 해드려야 되나.
그게 어렵죠.
그 어려운.
근데 이게 가끔 이제 구분해야 할 게 아주 간혹 우울증이 심하거나 불안장애가 심하면 그게 신체화 증상이라고 해서 통증으로 표현해서 나타나는 분들이 있어요. 실제로 그분은 굉장히 아파하지만 병변은 없는 거죠. 그럴 때는 두 가지를 물어봐요. 잠을 잘 자는지, 소화가 잘 되는지. 스트레스와 이제 정신적 우울감이 있으면 그 두 개가 먼저 깨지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설명을 하고 일단 수면을 잡자, 일을 좀 쉬시는 게 좋겠다, 이런 것들을 좀 추천을 합니다.
맞아. 그리고 그런 환자분들 같은 경우에 솔직히 저도 잘 모르겠어요. 원인이랑 증상이랑 너무 이렇게 다르신 환자분들. 근데 그런 환자분들한테 좀 안심을 시켜드리면, 예, 그러니까 저도 사실 되게 불안하거든요.
그거는 맞아요.
<laughs> 불안하지만 그래도 그 앞에서는 환자분 앞에 제가 불안해 할 수는 없으니까 그냥 딱 말씀드려요. 그냥 걱정하지 마셔. 해결해 드리겠다고.
그리고 담배 피러 가시나요?
네. <laughs> 담배는 끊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척추질환의 다양한 통증에 대해서 이야기해보았는데요. 통증이 있는 부위가 꼭 통증의 원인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다리가 아프다고 해서 다리가 꼭 원인이 아닐 수도 있기 때문에 이걸 제대로 알지 못하고 치료를 하시게 되면은 좋은 결과를 얻지 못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방사통과 연관통에 대해서도 한번 알아보았는데요. 반드시 전문가분을 만나서 실제로 어떠한 원인 때문에 문제가 있는지 확인을 해보셔야 됩니다. 사실 이런저런 질환들 많이 언급하였지만 다른 신경병증이나 이런 것도 많기 때문에 한 번씩은 다 확인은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척추 건강에 대해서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꼼꼼히 읽어보고 답변을 드리고 좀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